호주 해변하면 상어가 제일 무섭다고? 완전 틀렸어. 실제 위험도를 공개할게요. 오 위는 조스. 상어 공격의 연간 사망자 수는 한 명에서 두 명. 사 위는 이글 이글 자외선. 자외선이 상어보다 천 배 더 위험해. 삼 위는 암초와 파도. 날카로운 암초에 크게 다치는 사람들이 훨씬 많아요. 이 위는 해파리. 연간 사망자 스무 명에서 마흔 명. 독성 해파리가 상어보다 스무 배 더 치명적이라는 사실. 일 위는 립 커런트 이안류예요. 가장 위험한 익사사고의 원인이에요. 보이지 않는 바다 속 괴물, 립 커런트. 진짜 위험은 보이지 않는 곳에 있어요. 상어 걱정할 시간에 안전수칙부터 챙겨고요. 호주 해변 안전수칙 다섯 가지를 볼까요? 일. 안전요원이 있는 빨간색 노란색 깃발 사이에서만 수영하기. 이. 절대 혼자 수영 금지. 항상 친구와 서로 시야에서 벗어나지 않기. 삼. 음주 후 수영 절대 금지. 해변 음주 단속도 해요. 사. 자외선 차단은 필수. 에스피에프 삼십 선크림 삼십 분 전 꼭 바르세요. 오. 해변 입구 안전 표지판을 읽으며 현지의 위험 요소를 파악하세요. 마지막으로 이안류의 대처법 삼 단계를 알려줄게요. 이안류란 바닷물이 해변에서 바다 쪽으로 빠르게 빠져나가는 강한 해류예요. 첫 번째, 침착하게 당황하지 말고 체력 보존하고 해변과 평행 방향으로 헤엄쳐서 이안류에서 벗어나세요. 세 번째, 이안류에서 벗어난 후 대각선으로 해변으로 돌아오세요. 절대 하지 말 것은 이안류를 거슬러 직진으로 헤엄치지 마세요.